여러분, 혹시 골 때리는 그녀들에서 이정은 선수를 기억하시나요? 한때 압도적인 실력으로 골때녀를 휩쓸었던 그녀가 갑자기 모습을 보이지 않으면서 많은 팬들이 궁금해했는데요. 오늘은 이정은 선수의 복귀가 왜 그토록 기다려지는지, 그리고 그녀가 돌아온다면 어떤 그림이 그려질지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이정은 선수는 골때녀 역대 최고의 테크니션으로 불릴 만큼 뛰어난 실력을 자랑합니다. 볼 컨트롤, 드리블, 킥 능력은 물론 넓은 시야와 수비력까지 갖춘 완성형 선수라는 평가를 받고 있죠. 이정은 선수의 화려한 플레이를 다시 보고 싶어하는 팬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정은 선수는 FC 국대 패밀리 소속인데요. 그녀의 복귀는 단순히 개인적인 의지만으로 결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한 유튜브 영상에 따르면 이정은 선수의 복귀 조건은 두 가지라고 합니다. 첫째, 이정은 선수 본인의 의지, 그리고 둘째, 국대 패밀리의 슈퍼리그 승격 또는 챌린지리그 잔류입니다. 물론 이정은 선수가 하차하면서 팀 간 전력 평준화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기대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녀의 복귀를 바라는 목소리가 높은데요. 왜냐하면 이정은 선수의 복귀는 골때녀의 수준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릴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일부 팬들은 이정은 선수만큼 조회수를 뽑아낼 선수가 없다는 점을 언급하며 화제성을 강조하기도 합니다. 만약 이정은 선수가 복귀한다면 현재 골때녀는 어떤 모습일까요? 최근 골때녀에는 마시마 선수처럼 압도적인 실력을 가진 새로운 선수들이 등장했습니다. 또한 박지안, 박하얀, 박보람, 이유정, 서기, 정혜원 등 뛰어난 기량을 가진 선수들이 활약하고 있죠. 이들과 이정은 선수가 함께 뛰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정말 흥미진진하지 않을까요? 이정은 선수가 다시 골때녀 그라운드를 누비는 날을 손꼽아 기다려봅니다. 그녀의 복귀가 골때녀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어주기를 기대하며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